우리 학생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들리면 손을 한번 들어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laughs> 네, 마스크를 끼고 있어도 우리 학생들의 웃는 사랑스러운 모습은 감춰지지가 않네요. 반갑습니다. 지금 보니까 선생님 모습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선생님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매향여자정보고등학교 소셜미디어 콘텐츠과 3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김광집이라고 합니다.
네, 매향여자정보고등학교 이름이 참 예쁩니다, 선생님. 학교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저희 매향여자정보고등학교는 1902년 개교 이래 119년간 여성 직업교육을 이끌어가고 있는 전통의 명문 특성화 고등학교이며 산업수요를 바탕으로 소셜미디어 콘텐츠과, 회계금융 비즈니스과, 호텔관광 비즈니스과, 공공사무행정과, 보건간호학과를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학생들이 굉장히 좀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도 한번 만나볼게요. 어떤 학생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매향여자정보고등학교 소셜미디어 콘텐츠과에 재학 중인 박효림입니다.
네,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일자리 콘서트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고등학교 입학했을 때 취업박람회 포스터가 붙어 있는 것을 보고 나도 꼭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온라인으로 해야 된다는 것에 좀 아쉬웠지만 온라인으로도 직접 참여할 수 있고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끝까지 우리 학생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른 학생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콘텐츠의 힘을 믿고 있는 매향여자정보고등학교 소셜미디어 콘텐츠과에 재학 중인 곽유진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다른 학생, 네, 얼굴이 나왔습니다. 네, 시간 delay가 좀 있었는데요. 오늘 여러 가지 일자리 콘서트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텐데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 얻고 싶으신가요?
저는 취업에 대한 궁금했던 점과 알지 못했던 채용에 대한 내용을 더 제대로 배워서 더 꼼꼼하고 자세하게 준비해 제가 원하는 분야에 취업하고 싶습니다.
혹시 원하는 분야라 하면 어떤 분야일까요?
저는 광고기획 분야를 지망하고 있습니다.
광고 쪽이요. 네.
광고는 하나의 트렌드를 만들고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트렌드를 장악하고 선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와, 트렌드를 장악하고 선도하는 학생, 앞으로 넓은 시장에서 곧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밝은 에너지가 넘쳤던 매향 여자 정보고등학교 학생 그리고 선생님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스크 너머로 느껴지는 우리 학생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에너지 함께 했는데요. 우리 학생들 지금 함께 하고 계시죠? 매향여자정보고등학교, 네, 정말 고마웠습니다.